관심 집중! 인기 폭발! 일단 써보면 누구나 푹 빠질 만한 매력 만점 새로운 애터미 화장품. 애터미 더마리얼 시카, 그것이 알고 싶다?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요즘에 제가 화장품에 굉장히 부쩍 관심이 많아졌거든요. 그런데 요즘 이 제품에만 푹 빠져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좋은 거는 같이 봐야 되잖아요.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짜자잔! 바로 이 제품들입니다. 애터미 더마 리얼 시카 화장품인데요. 총 4가지예요. 먼저 우리가 세안할 때 필요한 젤 클렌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안 후에 피부가 당기니까 빠르게 좀 수분을 보충해줄 기초 제품 중에 첫 번째 단계인 토너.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요 투명 용기에 담긴 앰플인데요. 이 앰플은 효과도 진짜 좋고요. 후기가 무엇보다도 대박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초 제품 중에 마지막 단계에 바르는 크림까지 이렇게 구성은 총 4가지인데 요즘에 화장품 이름을 보면 여기 보이시다시피 더마 그리고 시카라는 이름이 들어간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이게 무슨 이 호랑이 풀 그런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민감해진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안 그래도 요즘 좀 건조하다 보니까 제 피부도 푸석푸석해지고 각질도 일어나고요. 그리고 양쪽 볼, 턱, 이마며 이런 부분에 트러블이 울긋불긋하게 올라와서 메이크업을 아무리 해도 안 가려지고 해서 제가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이 애터미 더마리얼 시카 화장품으로 바꾸고 나서 제 피부가 빠르게 진정되고 좋아지고 있는 중이랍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직접 쓰면서 보여드려야 하잖아요. 그러려면 화장을 지워야겠죠. 자, 민낯 공개! 안 하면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가장 먼저 이 젤 클렌저로 세안부터 하고 올게요. 자, 이렇게 포인트 메이크업부터 지운 상태에서 저는 하루 종일 메이크업을 한 날에는 이중 세안을 해주거든요. 이 젤 클렌저를 손에 한 두세 번 정도 펌핑을 해주고요. 살짝 물을 묻혀서 거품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자, 이렇게 충분히 거품을 내준 상태에서 피부에 부드럽게 롤링을 해줘요. 이 제품이 굉장히 순하고 촉촉해서 이중 세안을 해도 전혀 자극이 없고 촉촉하더라고요.
이 젤 클렌저 자체가 순해서 자극이 없고 되게 촉촉해요. 자, 이제 물로 세안을 해볼게요. 짜잔! 이렇게 젤 클렌저로 세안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제 민낯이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여러분들께만 살짝 공개할게요. 지금 세수를 마치고 얼굴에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태인데도 당김도 없고 촉촉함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이제 여기에 스킨케어 3종 세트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수분감을 채워줄 토너부터 이 화장솜에 충분히 적셔볼게요. 살짝 묽은 고농축 느낌이에요. 자, 이거를 얼굴에 세안을 하니까 제 이 볼 쪽에 울긋불긋한 트러블이 보이시죠? 일단은 이거를 빠르게 진정을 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단계로 토너로 발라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요 앰플이거든요. 이 앰플은 뚜껑을 살짝 돌리면 이렇게 뿅 하고 스포이드가 나타나요. 이 스포이드를 펌핑을 해준 다음에 양쪽 볼에 톡톡 떨어뜨려줍니다. 톡, 톡. 와, 앰플이 제 건조한 이 메말랐던 피부에 뭔가 수분감을 팍 하고 선물해주는 것 같아요. 촉촉해. 자, 이제 마지막 단계인 이 크림을 발라주는 거예요. 크림도 마찬가지로 볼에 톡, 톡, 코에도 이마, 턱. 이렇게 얼굴 골고루 전체적으로 발라줘요. 자, 부드럽게 롤링을 해주면 이게 저는 끈적이지가 않고 뭔가 제 피부에 착 하고 달라붙는 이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와. 자, 이렇게 스킨케어 3종까지 모두 발라봤는데요. 3개를 다 발랐음에도 불구하고 이 피부가 무겁지가 않고 굉장히 촉촉합니다. 어때요? 제 얼굴에 좀 광이 나면서 살아나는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요, 뭔가 제 피부를 한참 보호해주는 보호막이 씌워진 느낌이랄까요? 이번 애터미 더마리얼 시카 화장품도 완전 강추입니다. 강추! 근데 이거 진짜 좋은데 대체 정체가 뭐예요?
궁금한 걸 그냥 넘어갈 순 없죠. 더마 리얼시카의 비결을 찾기 위해 연구소로 출동했습니다. 애터미 더마 리얼시카, 그것이 알고 싶다. <laughs> 네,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담당 연구원 두 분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애터미에는 워낙 입소문이 자자한 좋은 화장품들이 많잖아요. 뭐 이 더페임이나 앱솔루트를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데 애터미가 또 새롭게 더마 리얼시카를 개발한 그 이유가 있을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저희가 평상시에는 거의 밥을 먹죠. 하지만 속이 불편하거나 탈이 났을 때는 죽을 먹기도 하잖아요.
네.
건강한 피부 타입이었을 때는 걱정 없이 화장품을 쓸 수 있지만 외부 자극 때문에 진정이 필요할 때, 그럴 때는 더마리얼 시카 제품을 추천합니다.
오, 밥 대신 죽을 먹는다라. 알면 알수록 더욱더 궁금해집니다. 네, 본격적으로 이 제품 소개부터 해주시죠.
네, 애터미 더마 리얼 시카는 총 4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네.
토너, 앰플, 그리고 크림, 이것이 스킨케어 3종이고요. 그리고 별도로 젤 클렌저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스킨케어 3종과 별도로 젤 클렌저가 있군요. 그러면 젤 클렌저 먼저 소개를 해주시죠.
이게 애터미 더마 리얼 시카 클렌저인데요. 투명 젤 타입으로 순하게 구현한 제품이고요. 예민한 피부에 약산성으로 pH 밸런스를 맞춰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제가 이 클렌저, 젤 클렌저는 뭔지 알 것 같은데 약산성 클렌저는 뭘까요?
우리 피부가 가장 건강한 pH가 pH 5에서 5.5인 약산성 상태입니다. 이 약산성 밸런스가 깨지게 되면 피부 장벽이 약화되어 피부가 쉽게 자극을 받게 되는데요. 우리 피부가 이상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게 약산성 상태일 때입니다. 그래서 저희 애터미 더마리얼 시카는 모두 약산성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한번 직접 써보시겠어요? <laughs>
왜 저를 보시는 거죠? 그 눈을 피하고 싶습니다. <laughs> 제가 직접 써보라고요? 아, 또 이렇게 <laughs> 눈빛을 보내주시니까 제가 마다할 수가 없겠네요. 자, 그렇다면 오늘 제가 곱게 메이크업을 하고 왔는데 오늘도 민낯 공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하늘 만발의 준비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연구원님, 들어와 주시죠.
네. 네, 더마 리얼 시카 젤 클렌저는 젤의 매끈한 사용감을 구현했는데요. 투명한 젤 타입을 문지르면 발생하는 몽글몽글한 거품이 피부 자극을 막아주기도 하고요. 센텔라 카밍 컴플렉스와 세라마이드가 보습막을 형성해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시켜줍니다. 그리고 안자극 테스트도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눈 주변에 자극도 없으실 거예요.
진짜 이 눈이 시리거나 따갑지도 않고 되게 거품이 부드러워요.
그쵸?
네.
젤 클렌저를 사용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제형이 젤 타입이다 보니까 간혹 직접 피부에 짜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 제 주변에도 많아요. <laughs>
<laughs> 이 제품은 그렇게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손에서 충분히 거품을 내주어서 사용해 주시는 게 올바른 사용 방법입니다.
자, 아주 깔끔하게 세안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못 알아보시는 건 아니겠죠?
아, 그래도 예쁘세요.
<laughs> 아, 진정성이 안 느껴지는데요? 막 눈동자가 요동치는데요?
<laughs>
<laughs> 괜찮나요?
네, 예쁘십니다.
네, 그럼 이제 뭐부터 하면 좋을까요?
세안 후에는 바로 이걸 바르시면 됩니다. 더마 리얼 시카 스킨케어의 3종 첫 단계 진정 토너인데요. 병풀 추출물과 deep salt를 이용해서 자연 방식 그대로 추출한 병풀 DNA가 들어있습니다.
오늘 좀 처음 들어보는 생소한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병풀 DNA는 또 뭘까요?
그건 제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혹시 병풀이란 성분은 들어보셨나요?
병풀, 그거 호랑이풀 아닌가요?
네네. 이름에 주로 더마나 시카가 붙은 제품들은 호랑이풀이라고 해서 병풀이 주성분인데요.
네.
민감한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더마 리얼 시카 안에 병풀이 다 들어간 거네요?
네네. 특히 더마 리얼시카 전 제품에는 애터미만의 특별한 병풀 포뮬러가 들어가 있는데요. 병풀 추출물은 기본이고요. 병풀 DNA, 그리고 병풀 펩타이드, 병풀 세라마이드 등 병풀의 다양한 유효 성분이 듬뿍 담긴 병풀 어벤져스입니다.
와, 이 병풀 어벤져스라 뭔가 이름만 들어도 든든한데요. 어벤져스, 얼른 제 피부를 지켜주시죠. <laughs>
더마 리얼 시카 토너는 일반 토너처럼 물처럼 흐르는 제형이 아닌 고농축 허브수인데요. 이렇게 화장솜에 적당량 덜어서 피부 결을 따라서 부드럽게 닦아내어 줍니다. 이거를 닦토라고 하는데요. 이 과정을 통해서 클렌징 후 남아있는 잔여물을 닦아내 주실 수 있으시고요. 또 즉각적인 수분 공급을 통해서 자극받은 피부에 빠르게 진정 효과를 드릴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화장솜에 더 듬뿍 토너를 발라주신 뒤에 자극받은 피부 부위에 진정 작용을 위해서 올려두시면 더 빠르게 수분 진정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네.
아, 안 그래도 양쪽에 트러블이 올라와서 좀 진정이 필요했거든요. 시원하면서 좀 진짜 빠르게 진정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다음 제품은 애터미 더마 리얼시카 앰플인데요. 피부 진정은 기본이고 영양을 듬뿍 담고 있습니다.
아, 이거 제가 진짜 칭찬하고 싶은 앰플 중에 하나예요.
네.
제가 꾸준히 쓰면서 효과도 톡톡히 봤을 뿐만 아니라 이미 뭐 후기가 장난이 아니던데요.
네, 맞습니다. 제형을 한번 보여드리면요.
연한 노란색 빛을 띠는 액상 형태이고요. 여린 피부에 시카 에너지를 고스란히 전달을 해줍니다. 또 피부 진정에 탁월한 펩타이드와 마데카소사이드 성분을 통해서 피부 자생력을 높여주기도 하고요. 스포이드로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흡수시켜 사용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팁을 드리면 빠르게 흡수시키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시카 앰플의 고농축 영양 성분이 피부가 가득 머금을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더욱 빠르게 진정됩니다.
저도 한 가지 팁을 드리고 싶은데요. 피부가 유독 건조하고 푸석푸석하다 싶을 때는 한 번 바르고 그 위에 한 번 더 레이어링,
오.
그리고 또 한 번 레이어링을 해주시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겹겹이 피부에 촉촉히 쌓아주면 진정이 더 빠르게 효과적으로 될 수 있습니다.
아, 이 레이어링은 진짜 건조한 날에 꿀팁이 될 수 있겠네요.
네. 이번에는 애터미 더마리얼 시카 크림을 보여드릴까요?
아, 잠깐만요. 제가 이쯤에서 궁금한 게 한 가지 생겼는데요. 이 더마 리얼 시카 중에서 더마와 시카는 뭔지 알겠단 말이죠. 근데 왜 모든 이름에 리얼이 붙는 걸까요?
애터미 더마리얼 시카에 리얼이 붙는 이유는 바로 이 물 때문입니다.
에? 물이요?
네, 보통 화장품에는 정제수가 베이스로 들어가는데요.
네.
애터미 더마리얼 시카에는 이 정제수 대신 병풀 성분인 센텔라 카밍 컴플렉스가 베이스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제품보다도 병풀을 최대로 함유하고 있는 진짜인 거죠.
와, 그야말로 정말 리얼이네요, 리얼. <laughs>
네. 애터미 더마 카밍 리얼 시카 크림은 반투명 연고 제형입니다.
아,
100% 자연 성분에서 유래한 병풀 세라마이드와 마데카소사이드를 함유하고 있어서 상처받은 부위를 진정시켜주고 자생력을 더 높여주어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크림 제형입니다.
크림은 3종 중 가장 마지막 단계여서요. 여러 번 두껍게 발라서 수면팩처럼 이용을 하셔도 네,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오, 그래요?
다음날 씻어내시면 보들보들한 피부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소량을 메이크업 전에 가볍게 펴발라주시면 피부가 반짝반짝하게 자연스럽게 광이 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 크림으로 물광 메이크업 해야겠네요. 이것이 병풀 어벤져스의 힘? 어때요? 제 피부 달라진 것 같나요?
애터미 더마 리얼 시카, 그것이 알고 싶다. 이 새로운 화장품에 대한 궁금증은 좀 해결이 되셨을까요?
잠깐만요.
왜요, 왜요?
제가 마지막으로 팁을 한 가지 더 드리고 싶은데요.
아, 네.
민감한 피부여서 고민이신 분들, 아무리 순한 화장품이어도 왠지 바르기 꺼려지실 때 있으시잖아요.
맞아요.
그럴 때는 긴급 처방으로 더마리얼 시카 앰플에 집중해보세요.
이 앰플에 집중을 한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전 단계인 토너를 좀 과감하게 생략하고 앰플을 집중적으로 레이어링 해주는 겁니다.
아,
고농축 영양을 집중적으로 공급시켜주는 건데요. 그리고 그 후에 크림을 덧발라 완성시켜주면 보호막 완성입니다.
우와, 이 방법도 꼭 해봐야겠네요.
애터미 더마 리얼 시카는 여린 피부를 지켜주는 제품이라서 청소년들에게도 자신 있게 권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저는 아까 초반에 말씀하셨다시피 우리가 아플 때 밥 대신 죽을 먹는다라는 표현이 계속 생각이 나는데요. 그만큼 마찬가지로 우리 피부가 지쳤을 때는 그에 맞는 화장품을 사용하는 게 필요하겠죠? 자, 이제 애터미 더마 리얼 시카로 내 피부의 안정을 찾아주세요. 병풀 DNA, 병풀 펩타이드, 병풀 세라마이드. 애터미만의 특별한 병풀 포뮬러로 리얼 진정하세요.